요한계시록 21장 제목은 새하늘과 새 땅의 보화를 알자 하는 제목으로 오늘로써 이제 요한계시록은 마지막으로 전합니다. 다음 주부터는 이제 로마서를 전하기자 원합니다. 자, 오늘 화면에 한번 봐보세요. 하나님이 이 땅을 만드실 때의 지구는 너무나 아름답고 어때요? 너무나도 신선하고 좋지요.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지구가 불타고 있죠. 진짜 우리가 올 여름은 제가 태어나서 최고 더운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인간의 죄 때문에, 인간의 죄로 인하여 피조물들도 이렇게 탄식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피조물들도 고대하고 있습니다. 이제서 언제 그때가 될까? 우리가 그게 너무나 알아야 되고, 이대로 지구가 멸망할 것인가? 그게 아니다는 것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전체 처음에 하나님이 창조했을 때의 지구 땅과 지금 앞으로의 새하늘과 새 땅의 것을 우리가 전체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할 때는 하나의 하늘이었는데 그 다음 세 개로 하나님께서 분리하셨죠. 첫 번째는 지구 땅의 하늘, 그 다음에 2층에는 우주, 그 다음에 2층에 마귀와 낙원, 죽어있는 영들이 낙원에서 대기하고 있죠. 3층층은 하나님이 계시는 하늘나라. 지금은 세 개의 단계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새하늘과 새 땅이 될 때, 이 마지막, 인류의 마지막이 될 때는 하늘나라 3층층 하늘과 2층의 우주 하늘이 합세됩니다. 그래서 2층층에 있는 마귀가 나중에 이 지구 땅으로 다 쫓겨나기 때문에 이제는 나중에는 결말은 지구 땅은 지옥이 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고, 오늘의 본문은 새하늘과 새 땅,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 언제 이게 이루어질까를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자, 새하늘과 새 땅에는 우리가 각자 행한 대로 상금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상금을 줄까를 하나님께서는 먼저 예수님이 처음 공생애를 시작할 때에 여리고 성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떤 비유냐면 귀인이 왕위를 받으러 가려고 먼 나라를 갈 때에 은화를 그 종들에게 나누어 줬다.
그러면서 이 은화로 가지고 장사를 하라 했는데 그 종들이 그 한 은화를 줬을 때 10은화를 남겼으므로 뭐라고 칭찬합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는 이 10골을 차지하라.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두 번째 사람이 나는 한 므나를 다섯 므나를 남겼습니다 하니까 주님이 그러면 너는 5골을 차지하라. 그리고 한 므나를 줬는데 한 므나를 또 받은 사람은 그냥 그것을 수건에 싸두고 하나도 남기지 않은 것을 이렇게 예화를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에서 므나는 은을 말합니다. 은을 처음에 주님이 시작할 때에 참으로 열심히 일한 종들에 대하여 이 수고에 대한 대상을, 대가를 줄 것을 약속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마지막 이 공생애를 마치고 십자가를 지시면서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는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은 그때는 달란트 비유를 말씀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종들에게 달란트를 나눠주면서 한 사람에게는 5달란트를 나눠주고 그 다음에 사람에게는 2달란트, 그 다음에 1달란트를 각자 종들에게 나누어 주면서 이 5달란트 나누어 준 사람이 열심히 일해가지고 더 5달란트를 더 남겼습니다. 하니까 주님께서 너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므로 내가 앞으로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기리라 했습니다. 요건 달란트는 금화를 말합니다. 금화. 여리고성에서는 은화에 대하여 이야기하셨고 이 금화는 가격이 더 높은 거죠. 그 다음에는 2달란트를 받았던 사람은 2달란트를 더 배로 남겼다고 이야기하지요. 그러면서 너도 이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도 충성하였기 때문에 내가 더 큰 것을 너에게 맡기리라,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에게 달란트를 맡기고 우리에게 상을 줄 시간이 언제냐면은 우리가 이 순서를 잘 알아야 됩니다. 지금은 일곱째 재앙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계시록 8장에 보면은 땅이 우박이 땅에 떨어짐으로 3분의 1이 불타고, 그 다음에는 또 불이 바다에 떨어짐으로 전쟁이 나면서 바다의 생물들이 죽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는 뭐냐면은 강에 쑥이 떨어짐으로, 그 강에 쑥이 떨어짐으로 그걸 먹을 수가 없어서 물을 먹을 수 없는 고통이 우리에게 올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는 해달 별이 어두워짐으로 지구가 서늘하게 되므로 어떻습니까? 그러면은 기근이 심해지고 어떤 환란이 더 심해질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지구 땅에 일어나는 현상은 이미 재앙의 단계로 우리가 들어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땅이 뜨겁고 땅이 막 농사가 안 되고 지금 바다의 생물들 물고기들이 지금 막 죽어가고 있죠. 온도가 올라오면서. 그 다음에는 강에 이제 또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언제? 항충 재앙이 오기까지 이런 사건들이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이 지구 돌아가는 순서를 보면서 이제 주님의 오시는 상태를 우리가 감지하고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피조물에게 이런 재앙들을 일으키는 것은 내가 올 때가 다 됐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하여 이 지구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에게 이런 일을 일으키는데, 사람들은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하면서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항충전쟁과 그 다음에는 중동전쟁 순서대로 일어난다 했지요. 그러고 나서 예수님이 공중강림과 그 다음에 이 땅이 예수님 공중강림에서 일부 성도들을 데리고 가고 나서 이 땅은 짐승의 정부가 지배하면서 사람들의 이마와 오른손에 매매표를 맞게 하는 시간이 3년 반이 이루어질 거라고 했으며, 그 다음에 아마겟돈 전쟁이 나고 예수님이 다시 지상재림하면서 이 땅은 앞으로 마귀가 없는 천년이 더 지연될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천년 왕국이 끝나면은 이 새하늘과 새 땅이 그 다음에 이제는 영원한 천국이죠. 그때가 펼쳐지는 게 순서대로 있다는 것을 아시고, 오늘의 설교는 요한계시록 21장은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하여 설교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계시록을 읽을 때 아, 순서가 이렇게 되구나 하시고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한계시록 21장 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자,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되면은 이 지구 땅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여기 보면은 분명히 새하늘과 새 땅이 되면은 처음에 있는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진다. 이게 우리가 지구 땅에서 이제 옮겨가는 거죠. 그래서 이 지구 땅은 믿는 사람이 다 떠나고 되면 지옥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지옥으로. 그래서 우리는 2층층에 3층층의 하늘과 2층층의 해달 별들이 다 있죠. 우주의 행성들. 그게 앞으로 새하늘과 새 땅으로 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절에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그러니까 새 거룩한 성, 하나님의 계시는 거룩한 성이 내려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층층과 2층층이 하나가 되는 곳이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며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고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어떻습니까? 우리 몸이 완전히 부활되어 회복될 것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하늘나라는 이런 아픔, 고통, 질병 이런 것이 없는 그런 것으로 우리가 몸이 부활된 상태로서 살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그러면서 이기는 자는 이 하늘나라를 상속을 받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신이 나는 처음과 마지막이라 하면서 마지막 사후 세계까지를 말씀하고 계시는 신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의 종교를 많은 신들을 믿고 있지만은 그런 거짓 신에 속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곳에 못 들어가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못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가? 두려워하는 자들, 믿지 아니하는 자들, 흉악한 자들, 살인자들, 음행하는 자들, 점술가, 우상숭배자, 거짓을 말하는 자들은 다 불가 유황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해당이 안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이 하늘나라, 새하늘과 새 땅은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똑같은 신분으로 그 땅에서 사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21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문이 12 천사가 있고 그 문들의 이름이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들이라.
여기서 보면 12천사 이스라엘 나오면은 성소의 영역으로 우리가 성막에서 지성소, 성소, 뜰 있듯이 여기는 성소에 들어갈 사람들, 이거는 하나님의 종들의 신분이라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의 신분. 이들은 왕보다 낮은 신분은 그들이 거하는 곳이 틀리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하늘나라에서 그냥 다 같이 사는 줄 아는데 하늘나라는 계급층입니다. 문들이 들어가는 문이 틀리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왕들이 들어가는 곳이 어디냐면 지성소 영역입니다. 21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성의 성곽에는 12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12 사도의 12 이름이 있더라. 여기는 왕들이 들어가는 장소, 지성소의 영역, 여기는 공중강림에 먼저 부활된 사람들이 이곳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지금은 믿음의 시대입니다. 믿음의 시대는 하나님께서는 무엇으로 우리에게 갈라내냐면은 믿는 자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첫 번째 공중강림에 올라감으로 새하늘과 새 땅에 왕의 신분으로 이 모두를 다스리는 신분으로 그곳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왕의 신분, 요셉의 문, 동평문, 예수님이 다니셨던 문처럼 하늘나라 새 예루살렘에도 문이 틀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곳에 해당된 사람은 작겠지요. 왜? 고을을 다스리는 왕은 작다는 거죠. 종들은 조금 더 많겠죠. 백성은 천년왕국에서 살다 올 사람들은 백성인데 그들은 더 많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분류로 해서 천국의 모형은 이 세상의 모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으면 됩니다. 똑같은 신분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천국은 네모가 반듯하고 길이와 넓이가 같은지라. 그러면서 성을 측량하니 12,000 스다디오노, 한없이 우리가 들어가기에 엄청난 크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늘나라는 절대로 작아서 조금만 들어간다는 말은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하늘나라는, 우리 지구는 둥글지요. 하늘나라는 네모로 아주 큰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늘나라의 문은 12 진주문이니 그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늘나라 땅은 정금으로, 우리가 흔해 빠진, 여기서는 금이 비싸지만 그곳에서는 완전 흔해 빠진 정금으로 되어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늘나라에는 해달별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곳에는 하나님이 비치기 때문에 온 것이 다 비쳐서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국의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땅의 왕들은 뭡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이죠. 새 땅에는 지성소의 영으로 왕들, 공중강림에 부활된 사람은 땅에, 새 땅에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왕들이 어디로 자기 영광을 가지고 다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나라에는 이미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에 따라 모든 게 다 분리됨으로 왕과 또 성소 영역과 백성의 뜰의 영역이 같이 이렇게 분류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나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청와대도 보면은 아무나 예전에 들어가지 않았던 것처럼 하늘나라도 왕과 이런 신분이 틀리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늘나라는 이렇게 정확적으로 계급층을 우리가 요즘 교회를 다녀도 한 번도 이런 얘기를 들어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왕은 공중강림에 올라갈 신분, 종은 지상재림에 부활된 신분, 백성은 천년왕국에서 살다가 올 사람들은 백성의 신분으로 새하늘과 새 땅에는 새 계급층으로 나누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복음을 위하여 열심히 일한 모든 대가, 열 므나, 열 달란트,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그 상금을 다 구별하여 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새하늘과 새 땅은 에덴 동산의 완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했듯이 에덴 동산에는 생명나무, 선악과 나무, 그 다음에 모든 동산의 모든 나무, 이렇게 세 분류로 그 열매들이 그곳에서 나올 것을 우리에게 이미 계시를 해놨는데 우리는 이것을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새하늘과 새 땅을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나무는 복음의 자녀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인 자들이 부활하여 들어가는 왕의 신분의 나라가 새하늘과 새 땅에 거하는 자구나. 선악과는 거기에서 악은 가라지입니다. 가라지들은 다 불태워지고 그곳에서 선의 열매들이 나오면서 이들은 하나님의 종으로 첫 번째 부활에는 못 들어가도 지상 재림하실 때에 그들이 예수님을 시온산에서 맞이할 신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동산의 모든 나무는 앞으로 이 땅이 예수님 지상 재림하고 나면은 이 땅이 천년 왕국이 될 것인데, 그 천년 왕국에서 애기 놓고 천년간 사는 백성들은 앞으로 백성의 신분으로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대마다 흐름이 틀리고 우리는 지금 복음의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하죠. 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러면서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라. 자, 우리가 예배하는 우리들 가운데 왕이 있고 종이 있고 백성의 신분이 나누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느낄 것입니다. 아, 나는 왕의 신분이 될 것인가? 아, 나는 믿음이 좀 약해 종이 될 것인가? 아, 나는 너무 진짜 하나님 앞에 진짜로 믿음이 없어서 나는 앞으로 남겨져서 백성이 될 것인가? 각자의 믿음대로 될 것이고 각자의 상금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이 우주 하늘의 별들을 왜 만들었겠습니까? 그들도 다 나중에 사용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47편 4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도다. 놀랍죠? 하나님께서는 별 하나하나의 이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10고을, 5고을 누가 다스릴까요? 이 행성들이 다 우리들이 다스릴 나중에 행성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늘을 보면서 이제는 그냥 보면 안 되고, 아, 놀랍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금으로 주실 것들이 저렇게 많이 있구나 하면서 우리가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상금을 바라면서 최선을 다해 이 얼마 남지 않은 우리의 시간을 최선을 다해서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경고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록 22장 20절에 만일 누구든지 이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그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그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자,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제하여 버리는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아예 설교 자체도 안 하고 가르치지도 않는 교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걸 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이루어질 걸 믿고 기다리는 신앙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님께서는 예전에 공생애 때에 제자들에게 약속을 했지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그 다음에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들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이 뜻이 뭐냐면은 세상이 새롭게 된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제 공중 강림하셔서 데리고 올라갈 때에 지금 죽어 있는 영들은, 제자들은 낙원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이 부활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의 12 제자들은 왕권의 신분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천년왕국에서 왕의 신분으로 천년왕국의 백성들을 부활체로서 다스릴 신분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들 중에도 부활되어 첫째 부활에 올라갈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스라엘의 12지파를 다스린다는 건 뭡니까? 왕보다 밑에 단계가 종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제사장의 신분, 앞으로 14만 4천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는 이들을 왕들이 다스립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때의 제자들에게 이 말을 할 때는 무슨 말인지 깨닫지 못했지만 우리가 이 성경 전체를 이해하게 되니까 이제 이해가 되죠. 그래서 사도의 신분과 이스라엘의 신분, 12지파의 신분이 틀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에 따라서 환란기를 들어가야 되며 다스림을 받아야 될 신분이 새하늘과 새 땅에는 나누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검정 글씨, 성경의 검정 글씨로 예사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정말로 이 글씨 하나님은 말씀한 대로 다 이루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예사로 보지 마시고 묵상하고 또 되새김하면서 그 약속을 믿는 자에게 여러분들이 왕의 신분 또한 종의 신분으로 여러분들이 부활되어 새하늘과 새 땅에 거할 놀라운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일주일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면서 승리하는 생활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